예. 당신 뭐야? 아, 죄송해요. 아, 진짜 죄송해요. 어, 지금 밖에 지금 어 지금 사람들이 아 사람들이 너무 좀비처럼 보여가지고 너무 사람들이 다 잡아먹고 있어. 갑자기 제 형이 제 형이 너무 이상하고 다 사람들이 다 잡아먹고 있어. 얼른 나가세요. 얼른 나가세요. 아, 얼른 나가시라고요. 저 지금 오늘 색깔도 바꿨는데 지금 랜덤으로 바뀐다니까요. 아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지금 밖에 나가면 안 된다. 지금 밖에 경찰 나가라, 나가라. 아니, 저 화장실 잠깐만 써도 돼요? 음, 네. 그 화장실 써면서 바로 나가세요. 네. 문 닫음. 저기. 일 년 후. 칼트, 야, 야, 빨리 들어. 아, 야, 나, 나 진짜, 나 진짜 멀쩡해요. 아, 저기요. 화장실 있으면 바로 나간다고 했잖아요. 아, 제발, 제발. 한 시간 정도 갈게요. 한 시간 좀. 그, 그거 뭡니까? 아, 이거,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. 아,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이거 내가 그런 거 아니야. 아니야! 아니야. 아니야. 싱. 아야. 아니. 나가라고! 아, 아, 나가! 나가라고! 오씨. 왜? 싱, 싱, 싱.